안녕. <clears throat> Hallo. Hi. Hi. Hello. Dankeschön. 저는 지금 독일 프라이부르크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독일 프라이부르크. 비 온다. Who with you? 여기에 그 프라이부르크에 친구 만나러 왔어. 여긴 밤인데 한국 지금 몇 시지? <laughs> English King. 한국 지금 몇 시예요? Have fun in Switzerland. I'm in Germany. German. I'm a Germany. 12시, 저녁 12시. 여기는 이제 4시입니다. 오후 4시. 자정. She go to Liverpool in the UK. I'm in Germany. 머리를 잘못 잘랐어. 영국에서 머리 잘랐는데 초코송이를 만들어놨어. 스페인은 이번에 일정이 없어요. 스페인도 가고 싶은데 저는 지금 친구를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 화장실 가가지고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잠깐 보여줄까? 여기는 그 독일의 조그만 도시 프라이부르크라고 하고 이곳은 프라이부르크입니다. <laughs> 뭐가 없어요. 저기 있다.
전 세계가 열광하고.
<laughs> 형, 왜 그래요?
<laughs> 내가 듣게, 내가 듣게.
형, 왜 그래요?
전 세계가 열광하고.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는.
전 세계가 열광하고 분데스리가가 경악하는.
줘요. 아, 줘요, 줘요, 줘요.
내가 들게, 내가 들게.
아, 줘요, 줘요, 줘요. 진짜.
내가 들게. 내가 들게. 얼마, 얼마. 안 먹어, 안 먹어. 전 세계가 열광하고 분데스리가가 경악한 프라이부르크의 정우영. 이곳은 너무 심심합니다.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프라이부르크. Hallo. Ciao ciao. 아, ciao ciao는 빠이빠이지.
네, ciao, ciao.
자, Hallo hallo. 제 이름은 우기입니다를 독일어로 어떻게 하지?
My name
My name 우기.
is Boogie.
아, my name is the 우기. 어디 하크소타.
뭐라고요? <laughs>
아, 몰라. 그냥 비슷하게 말해봤어. 여기 밥 먹었어요. 쌀국수 먹었어요. 쌀국수 존맛.
진짜 그냥
와, 진짜 프라이부르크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쌀국수 개 맛있어.
프라이부르크 놀러 오세요.
안 올 거 알지만. <laughs> 아무도 이곳을 안 올 거 알지만.
놀러 오세요.
근데 여기 약간 좀 그 신혼여행 오면은 좋긴 하겠다.
휴양지?
스위스 갔다가 여기 들리면은 좋긴 하겠다.
사람 많죠. 사람 많죠.
예, 이게 여기에 비해서 사람이 많은 거예요. 사실 사람이 많다고 하기에는. <laughs> 여긴 약간 요양도시 느낌이에요. 어우, 추워. 쌀국수 먹으러 독일 온 건 아니고. 이거 타는데 얼마 한다고?
한 1점 몇?
1점 몇? 한 2, 3천 원 하나 보네.
한 1,600원 할걸요?
천 몇백 원?
네.
여기 왜 왔냐고요? 저 여기 <laughs> 전 세계가 열광하고 분데스리가 경악하는 프라이부르크의 정우영을 만나러 왔습니다. 구자철 보러? 구자철 몰라요. 이야, 독일 남자. 옷이 반짝반짝하네. <laughs> 어? 약간 독일 스타일이야?
독일 스타일.
야, 근데 여기서 너만 반짝반짝거려, 지금. 오. 그렇게 입으면은 독일에서 인기 많아?
아니야, 아니야.
옷 하나 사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뭐, 이거.
뭐야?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 보여줘야지. 독일에서 제일, 프라이부르크에서 제일 유명한. <laughs> 얼마나 보여줄 게 없으면 맥도날드를 보여줘. 여기야? 여기 <laughs> 저 오는 데마다 비가 와서 지금 여기 비 오고 있어요. 원래 날씨 좋대요. 거리가 이쁘긴 하다, 확실히. <laughs> 영국 초코송이래 나보고.
아, 진짜요?
<laughs> 머리 잘못 잘랐어. 아무튼 그 머리 자르는데 이름이 젠틀맨이거든. 젠틀맨 UK. 젠틀맨이 아니고 약간 student로 만들어놨어. 맥도날드. 여기 약간 그런 건가? 한국에는, 부산에는 그런 거 있거든.
뭐요?
제일 중앙에 맥도날드가 약간
아, 저 여기가 성지긴 해요.
일진들 가는 데거든.
아, 1층.
여기 저 일진들 가는 데인가?
저 1층인데 많긴 해요. 저기 보이죠, 여기.
위에.
저거 봐봐요.
오, 저기 근처로 가보자.
1층, 1층. 1층.
독일 일진? 프라이부르크 일진. 오, 그러네. 인싸들이네.
인싸들.
오.
아,
정우영 선수 우기님 한입 드셔보세요? 무슨 말이야? 아, 그 초코송이라서? 아이씨. 염색한 게 아니고 지금 머리, 물이 다 빠졌어. 영국에서 비를 너무 많이 맞고 다녀가지고. 안 해줄게.
아, 괜찮아요.
아니, 됐어, 됐어.
아, 제가
됐어, 됐어, 됐어. 야, 지금, 전 세계가 열광하고 분데스리가 경악하는 프라이부르크의 정우영을 이걸 들게 할 수 없지. 뭐야? 넷이라서 4번 치는 거네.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 이름 뭐라고, 카페 이름이?
필리 카페.
필리?
아, 여기 무조건 오세요.
필리? <laughs> 아무도 안 올 거 알지만. 프라이부르크 뭐가 유명하냐면은 여기 물이 흐르는 게 제일 유명하대요. 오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동화 속 마을 같다.
아, 또 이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우영 선수님 경기 직관 가고 싶네요. 직관만 오세요. <laughs> 직관만 하고 가세요. <laughs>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이제 여긴 안 통하니까 끝.